안녕하세요. 친절한 IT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왕초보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모든 매매 방법을 실전을 통해서 정리해 볼게요. 그동안 매수 방법을 주로 보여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매도법을 같이 공유해 볼게요. 주식을 하면서 항상 수익이 나면 제일 좋겠지만 우리는 어느 순간 손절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오기도 할 겁니다. 익절도 손절도 개인의 취향에 따라 퍼센트로 딱 정해서 거기에 도달하면 정리하실 수도 있고, 우량주를 딥이 올 때마다 매수하시는 분들은 딥이 와도 꾸준히 매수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개인마다 투자 성향이 다르니 어느 것이 맞고 어느 것이 아니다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충분히 제 개인적인 투자 방법이니 보시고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매도 시 익절 포인트를 15% 정도로 잡고 있고요. 변동성이 엄청 심한 테마주나 모멘텀주들은 호재나 악재 등으로 바로바로 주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상황을 봐서 익절이든 손절이든 대처하고 있습니다. 우선 5가지 주문 방법에서 알아보았던 매도법 중에 trailing stop으로 익절한 예와 limit price로 역시 익절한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가지 주문 방법이 뭐였지? 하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 다시 보고 와주세요. INO를 옵션이 아닌 stock으로 3월 12일 날 9불 79에 매수하여 가지고 있다가 6불 93까지 하락하였지만 익절이 목표였기에 쭉 보유하고 있다가 상승세를 타고 올라가던 4월 22일에 trailing stop을 걸었습니다. 쭉 상승하던 주식이 10%가 하락하면 바로 매도 주문이 들어가는 방식이었고요. 사실 trailing stop은 모멘텀 주식의 경우 변동성이 워낙 심해서 15% 정도를 걸게 되는데 꽤 하락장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 10%로 걸었고 쭉 올라가던 주식이 10% 하락하는 순간 바로 market price로 매도가 되었습니다. 9불 79에 매수한 주식을 12불 25에 매도하여 20% 정도의 수익을 낸 경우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 평소의 소신대로 15%로 trailing stop을 걸어두었다면 고점인 15불을 돌파하고 15%가 하락한 지점인 13불 10 정도에서 매도가 되었겠지만 이 정도로도 만족한 경우입니다. 다음은 UPRO라는 S&P 500을 따라가는 3배짜리 레버리지 ETF인데요. 레버리지 역시 굉장히 변동성이 큽니다. 3월 13일 두 차례에 걸쳐 36불 정도에 매수하였고 5월 8일 38불 27에 limit price로 매도하였습니다. 이 경우는 10%도 안 되는 수익이었지만 조정이 올 것 같다는 생각으로 정리한 경우입니다. 그 이후에 다시 날아오른다면 그건 제 운이 아니었다고 생각하고요.
자, 이제 지난 거래 말고 오늘 딱 실전으로 매수 주문을 넣어볼게요. 로빈훗 영상 제작용으로 구매한 테스트용 주식인데 오늘 limit price로 걸어서 매도 주문을 넣어볼게요. 현재 상승세에 있으니 좀 더 비싸게 팔아야겠죠? 현재 market price가 6불 정도인데요. 6불 5센트로 limit price로 주문하였습니다. 오늘의 고점이 6불 7센트였고 6불 5센트, 제가 딱 원하는 가격에 매도 주문이 완료되었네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주문 방법으로 매매 시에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좀 연습을 해 두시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구매했던 INO 콜 옵션을 이번 주 금요일 날 만기인 옵션이 있어서 오늘 50% 이상의 수익을 남기고 청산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옵션을 만기일 전에 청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